명이나물 논쟁.
이럴 거면 마이크는 왜 켰나? 눌러요?
응, 안 터져.
브이로그 현실.
하얀이 어딨어? 하얀이 어딨어? 어, 주미 봤나? 왜 빨라지지? 어, 맞다, 맞다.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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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! 아! <laughs> 제가 손님들한테 딱 한 두세 군데 정도 권하는 데가 있거든요.
진짜요? 네. 아, 너무 좋다.
그 중에 하나, 제가 제일 많이 데려가는 곳이에요.
아, 준이가 앞장서줘.
주미는 길을 아나, 근데?
너무 귀여워.
주미 문 못 찾는 거 아니야? 주미 문 찾아, 문 찾아.
나는
주미야, 문 찾아. 네, 되게 조심해야 돼. 위험한 것들이 많아.
뭐요?
야채.
언니는 먹으면서 뭐가 무슨 살인지 다 알아요?
아니?
<laughs>
고소한데 얇으면 삼겹살이고 고소한데 두꺼우면 목살이고 약간 소고기 같으면 갈매기살이고.
아,
이거 내가 먹어보고 맞춰볼게. 말해줘. 너 알아 뭔지?
거의 밥을 스무고개 하면서 먹고 있네.
어, 알아, 알아. 알았어.
<laughs>
이건 목살이지.
맞아요?
맞아요, 맞아요.
응.
고양이 명이나물 먹어?
아, 명이나물 너무 좋아요.
맞았다. 깻잎 생각나.
명이나물 논쟁. 내 활지사가 남의 시각장애인에게 먼저 명이나물을 덜어주는 거 참을 수 있다 없다?
있다. 난 그렇게 마음이 좁지 않다.
최 PD 메스. 메스.
딴딴 따다단.
얘 칼 이거 시각장애인들이 칼 어느 면인지 찾는 방법.
<laughs>
포크로 긁어본다.
오.
일단 내가 최대한 세 등분씩 잘라볼게. 너무 부드러워서 진짜 엄청 잘 잘린다. 여기 이렇게 자르면 되지 않을까? 어때요? 3등분 됐어요? 된 걸로 해주시면 안 돼요?
네, 됐어요.
<laughs> 크기가 너무 편파적인가요?
<laughs> 네, 너무 편파적인데?
아, 그래요? 이게 제일 큰 게 우리 거고 그 다음에 내 거, 그 다음 피디님 거거든?
아니요, 저 그냥 안 자른 거 하나 주세요. <laughs>
아, 너무 맛있어.
왜 맛있어.
이럴 거면 마이크는 왜 켰나? 우유. 하나.
안녕하세요. 나 우유 어딘지 알아.
얘는 모르는 것 같은데?
어, 걔는 몰라. 더 가야 돼, 그쪽으로.
더 가, 더 가.
우유! 오!
오, 바로 여기?
좋아, 우유. 우유에는 왜 점자가 없는 것인가? 근데 이거 약간 덴마크 그거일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?
안 돼요. 그거로 라떼 못 만들어 먹어요.
<laughs> 없네. 없네. 어, 하겐다즈다!
와, 사줘.
어?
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.
아, 잠깐만. 잠깐만, 여기 근처라는 거잖아요, 그러면. 등잔 밑. 등잔 밑에 없는데? 이거 우유 아니야? 아니야, 이거 쿨피스 냄새나. <laughs> 이거 쿨피스 냄새나. 우유 샀어요. 흰 우유 맞죠?
소름, 소름.
오른쪽에 TV.
아, 네.
더 가면은 그 앞에 키보드.
네. 오, 컴퓨터.
아니, 피아노.
키보드? 피아노!
전자 피아노. 그리고 여기는 앞에 소파.
네. 아, 어, 좋다, 좋다.
지금 이제 오른쪽이 그 주미 집이거든?
응. 아, 이 귀여운 건 또 뭐야, 얘는?
그거는 든든이라고, 주미 친구야.
오! 귀여워. 야, 이거 뭐야?
이거 리트리버 인형.
어머, 헐.
그 아일랜드 식탁이거든?
와.
그래서 이거 식탁, 의자 2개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이거는 빵이라는 거야.
네. 와. 집 아, 이거 누가 갖고 온 거야?
아, 이거 내가 되게 좋아하는 친구가 사다 줬어.
혹시 그 위에 우령이?
맞아요. <laughs> 커피 머신.
아, 우와, 너무 좋다.
응.
커피 머신은 뭐가 그거예요?
이건 캡슐.
아, 캡슐 커피 머신이구나.
캡슐인데 여기 이게 스팀, 우유 스팀 되는 거고 여기가 커피 내리는데.
응. 아,
이 벽이랑 이 사이에 길이 있거든?
그러게요. 네.
그래서 일로 오면은 이제 여기가 <laughs> 왼쪽이 이제 부엌이야.
뚜루루루 뚜. 와.
이렇게 쭉쭉 여기서 쭉 따라서 디귿자로 부엌이야.
와.
그 다음에 여기 앞에가 화장실. 화장실에 이제 위치를 꼭 알아놔야 되니까.
맞아요. 아주 중요해요. 어머?
근데 우리 집은 환풍기를 항상 켜놔서
이걸 맨날 소리가 나는 거 화장실.
맞아. 그래서 소리로 알 수도 있어.
아, 좋아요.
그 다음에 여기가 내 방.
열어도 되나요?
그럼요.
와, 안녕하세요. 와, 와.
들어가도 돼요.
응.
사이클, 그 앞에 책상, 그 옆에 전자드럼, 그 옆에 장롱, 이쪽에 침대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선반 같은 거 하나 있고.
우와. 네. 와. 우와. 아, 언니 집에 뭐가 많네요.
많아. <laughs> 뭐가 많아.
<laughs>
저 반대편은 이제 피디님 방인데 저기는 이제 금털의 구역이기 때문에 약간 비밀의 방 같은 느낌.
와. 비밀의 공간. <laughs> 언니 집 너무 좋아요. 딱 이렇게 투룸 살고 싶어요.
그죠. 좋아요.
좋아요? 돈이 많이 필요하겠죠?
맞아요. <laughs>
<laughs> 와.
일단 여기 잔이 있거든, 옆에 보면.
잔도 너무 귀여워.
그치?
진짜 카페 같아.
그치? 그 다음에 이거가 그 밀크 저그야.
응. 응. 어어어.
여기다가 우유를 넣어서 이걸로 스팀을 치는 거거든?
좋아, 좋아. 아, 언니 나 그래도 카페 알바 한번 했었다고?
아, 맞네.
어, 알바 했었다고?
좀 할 줄 알겠구만, 그러면.
어, 과연.
<laughs> 근데 이게 우유 양을 잘 맞춰야 되는데 사실 여기 안에 보면 선이 있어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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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미니멈이랑 맥시멈 선이 있어.
음.
난 저 선이 안 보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우유를 부으면 차갑잖아.
응. 응. 맞아.
그래서 뭐 이 정도 선까지 오면은 여기 만져져?
아.
여기 이렇게 움푹 파여 있지?
응.
여기 움푹 파여 있고 이 밑에 움푹 파여 있는 게 여기가 max고 여기가 미니거든?
아. 어, 맞아. 아, 어디로 맞추면 되나요?
그래서 나는 보통 이 중간쯤으로 맞춰. 그러니까 max와 미니 어딘가.
아, 분명 아까 우유를 샀지만 위에 있는 우유를 산다.
<laughs> 왜냐? 유통기한이 아직 남았다.
빨리 먹어야 된다, 이런 건 또.
그렇지. 내일 모레까지다.
언니 봐봐. 이 정도의 우유랑 어떻습니까?
거의 약간 미니에서 살짝 위로 간 것 같아.
좀만 더 해?
조금 더 해도 될 것 같은데?
아,
그리고 여기 위에 컵을 올려봐. 커피컵을 여기 딱 올리고 뚜껑이 있어.
응.
이걸 열고 그 다음에 캡슐 넣어. 이 모양으로 넣으면 되거든? 어차피 근데 이렇게밖에 안 들어가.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.
닫아.
그 다음에 이 버튼, 여기 이거 말고 이 돌리는 거 말고 여기 누르는 걸 누르면 응, 안 터져.
네. 눌러봐요? 눌러요?
<laughs> 눌러도 돼.
헉!
기다려봐.
헉! 우와.
이렇게 해서 딱 커피가 내려와. 들어봐. 여기 열어봐. 위로. 뚜껑. 그럼 캡슐 내려가거든, 밑에. 그 다음에 이제 하나 캡슐 더 넣는 거야.
아. 아.
그리고 닫고, 살짝.
뜨겁네요.
닫고, 그 다음에 또 아까 똑같은 버튼을 누르면 하나가 더 내려와요.
한 번 더.
이렇게 하면 지금 two shot을 리스트레토로 내린 거거든?
오, 벌써 샷 2개 내렸습니다.
응. 그다음 여기 옆에 스팀기 있잖아.
응.
컵에다 이 스팀 그 바를 넣어야 돼.
맞아.
한 중앙쯤에 오게 놓으면 된다고 하더라고. 이 컵 테두리의 중앙쯤에.
맞아, 맞아.
유지보수, 스팀 배출, 밀크. 이걸 다 외워야 돼요. 여기 똑같이 아까 그 버튼 있잖아. 이 동그란 버튼. 그걸 누르면 응.
아, 진짜? 이렇게 스팀을 쉽게 한다고? 눌러봐.
응.
오, 너무 좋다. 뜨거워진다. 엄청 뜨거워지네.
응. 그지?
조심해야겠다. 화상 안 입게.
그래서 이거 다 한 다음에도 봉 엄청 뜨겁잖아.
맞아.
그래서 나는 여기 위에서부터 여기 위쪽에다가 손 올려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 타고 내려오면 여기 그 똑같이 링이 만져지거든?
응, 응. 응, 응.
그 링을 잡고 이렇게 같이 빼. 이렇게 쭉 빼면 돼.
컵도 빼고.
컵이랑. 컵 잡고 링 들어서.
아, 뜨거워.
애들 커피 냄새 나니까 냄새 맡는 거 봐.
다 본 거 같은데?
어, 맞아요. 거품나.
오!
예뻐!
이렇게 하면 라떼 완성.
완성! 와!
뜨거우니까 조심하고.
맛있다.
새로운 패러다임.
남은 거 먹는 건가?
그치, 그치. 그냥 먹어.
<laughs> 현실. 이거 현실로 찍어주세요. 그 있잖아, 브이로그. 브이로그 현실.
아이씨.
나나나 예쁘게.
아이씨.
잘 됐다. 짠, 예쁘죠? 하면서 남은 거.